안녕하세요, 파파선 친구 여러분. 파파선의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주라기 다 끝내버리려고 합니다. 일단 주라기 만렙 상태이고요. 맞습니까?
예.
그리고 정원도 전체 맵을 만렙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말렙.
쭉 보시면 자, 건물들, 동물 우리 다 올라와 있죠? 해가지고 전체 9렙 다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주라기로 가서 남아있는 디메트로돈 얼마나 나올지 모르지만 나오는 대로 모조리 다 잡아버리겠습니다. 출발하죠. 자, 올라오는 태풍과 함께 주라기를 갖다가 아주 쓸어버리겠습니다.
New 본 거 있어?
New 뭔가 봤어.
뭐? 디메트로돈?
네, 기억 안 납니다.
어떻게 생긴 거?
화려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징그럽게 생겼던 거 지금 우리 못 잡았고요.
더 게임 봤어?
파파가 보고 어이 너무 징그러워 했던 거 못 잡았고요.
응.
약간 붉은빛 나는 거.
붉은빛? 빨간색 그거 내가 말했던 거?
그리고 아예 검은색 디메트로돈 있습니다.
잡았잖아.
배트 말고 그거보다 더 시커먼 거 있어요.
진짜?
맞나? 오!
쟤 뭐야?
오, 매너 라노.
죽어라!
아니, 나쁜 놈이네.
<laughs>
라노는 매너를 지켜서 옆으로 싹 가졌는데 박아버리면
왜? 박으면 안 돼?
난폭 운전자네. 난폭 운전자.
끝? 아, 뭐임?
<laughs>
얘 모자 있어?
없어.
아, 나.
스테고도 모자 없습니다. 지금 랩터!
랩터?
랩터 있습니다. 랩터.
프테로닥틸도 있지 않아?
프테로 있습니다.
왜 안 나오지? 곧?
29 파라사우롤로푸스는
티맥스.
없는 걸로 압니다.
뭐야, 티맥스. 죽어라!
우와, 랄랄랄랄라.
아, 뭐야!
<laughs> 배틀그라운드
배그? 오늘
궁금해서 써니가 배그를 돈이 없는 관계로 모바일 앱으로 깔아가지고 해봤는데요. 첫 판에 6위 했습니다. 6등.
<laughs> 역시 난 배그장이.
대단했습니다. 여건이 좀 되면 배그도 그렇고, 그 다음에 블럭 스트라이크도 방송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써니가 꽤 잘합니다.
블럭 스트라이크?
블럭 스트라이크. 물론 블럭 스트라이크 아주 신급 그런 분들하고는 비교를 할 수 없죠.
너무 신이야. 컨트롤이.
근데 레벨도 엄청 높더라고요.
누구?
40렙이었나?
나?
아니, 파쿠르
아, 그분 70렙.
70!
나 꽤 오래 했는데 11렙이야.
<laughs> 그러니까 수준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실력도 너무 차이나. 전에 그 블럭 스트라이크 하는 CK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나 전에 한번 만났다? 하다가
오,
우연히 한번 만났어.
나올 것 같은데?
오!
맞지? 얘 검은색이지?
아니?
검은색 아니야?
보라색.
보라색이었나?
오! 어디 뭐야?
빨리
디메콘. 얘 화가야?
디메트로리아.
화가?
오, 그러네? 화가의 모습인데?
이렇게.
아니야, 뒷배경이 마음에 안 들어. 돌려주세요. 좀 큼지막하게.
이렇게?
좀 더 키워. 더 키워주세요. 아니, 더 작게 말고 더 키워.
이렇게?
네.
삼손. 있어?
없어.
삼손.
이름 좋아.
야, 잠시만!
삼촌 동생 삼손.
<laughs>
매치 한 마리 뜹니다.
뭐?
매치 뜬다.
삼손 동생은, 삼촌이, 동생은 이촌 아니야? 사촌인가?
자, 이번 판 매치 한 마리 기대해봅니다. 알았어, 당그라프. 너 온다고? 연비도? 아, 그건 알려줄 수 없다고? 알았어. 바이바이.
당그래프 어느 나라 사람이야?
미국.
미국이야?
걔가 많이 똑똑해가지고 한국말 하는데도 잘 알아먹더라고.
뻥인 것 같은데. 뭐야?
디메트로돈 연속으로 타기. 오! 방그라프야!
맞지? <laughs> 방그라프 thank you! <laughs>
오, 디메트로배트. 여기서 2000m 바로 가면 되지.
네.
랩터 바로 나와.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넌 내가 탈 거야, 이 바보 랩터야. 2000?
2170m.
아이, 뭐야. 2170? 170m에서 탔어?
네.
어? 가자. 2000m 가면 나오지? 어? 어?
가다가 나오는 이유가 비밀이야.
new가 있으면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우기는 거지, 비밀이라고. 인생이 그런 거야.
원래 그래?
그래, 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 우기는 거야.
신기해!
봐!
얘야?
1900m 가니까 나오네.
죽었잖아! 얘가 화려하다고 했더니 아니, 완전 까마네.
까마네.
나를 못했다!
어!
아! 니 뭐야! 69m에서.
2069m. 안 가도 한 1700, 1800m 정도 달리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라노 뭐야? 어, 라노 뭐야?
나는 뭐긴 잡아먹으려고 쫓아오는 거지.
아, 옆으로 가. 저기 뒤에서 쫓아오지. 옆으로 가는 게 더 무섭다. 옆으로 돌면 바로 얌얌얌. 근데 비밀동물 아닐 것 같은데? 진짜 맞긴 맞아?
400, 400 나왔습니다. 400, 300, 200, 100. 나와라!
운이었어. 그냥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얘.
잘했다! 방금 잘못 켰어요!
방금 멋쟁이 사우루스가 지나갔어.
한 마리만 주세요!
한 마리만 주세요! 방그라프 감사합니다.
라노, 라노, 라노!
어, 점프해버렸어!
아!
부활이 있어, 우리에겐. 우리에겐 부활이 있어! 또!
빨리 눌러.
왜?
동물들이 더 많이 나온단 말이야, 뒤에.
어? 타고 시작했잖아.
<laughs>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와, 랩터 안 나옴. 드디어 한 마리 나왔다. 2300, 한 2600 가야 되네. 이번에 못 갈 것 같은데. 야, 길을 비키거라. 우와, 파라솔 로프 끼워야지. 이번에 좀 불안불안한데?
나온다.
손가락 이거 갑자기 팍 틀어주면서 손가락 가운데로 와야 되는데! <gasps> 절벽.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브론토 가뿐하게 피해주고 디메트로돈 사이로 지나가서 이제 2000m 들어왔는데 이제 나와야 되는데 비밀동물이면 이제 비밀동물 맞아?
아닌가 봅니다. 사기네, 사기.
파파가 지금 사기친 것 같은데? 파파가 이거 있다고 말하지 않았어?
파파가 그랬지. 아, 나쁜 파파.
아니! 이건 비밀동물이야!
야! 죽지 마.
잡았어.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일까 말까 죽일. 아! 다임?
뭐?
다임. 다임 디메트로.
잠시 돌려봐. 저 뒷배경 봐봐.
렉스?
아니, 저 뒷배경 산.
까만데?
방금 제가 째려보는 것 같았어.
화산. 어떻게 찍을까?
얘 어렵게 잡았으니까 얘로 썸네일 잡아야 되겠다.
얘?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반대로 무조건.
이렇게?
꼬리 나오게. 꼬리는 나와야지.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아, 화려하네.
보리 아니야. 야로.
야로 아니야. 해리? 윌리엄 아니야.
우고.
우고 있어. 뚜비 있어. 하버드 좋아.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어.
하버드, 그렇지.
오! 뭐야? 순식간에 벌어졌어. 그냥 좁아.
신규! 아빠 징그럽다 했던 개다. 얘가
야, 초집중, 초집중.
징그럽다 했던
시메트로돈.
씨메트로돈, 바다 메트로돈, 씨메트로돈 얘구나. 아,
배 같은데? 우리나라임?
일본식 돛담배
어떻게 찍을까? 이렇게?
도치입니다.
이렇게?
네.
제우스 아니야. 일본이지? 아띠, 아씨.
아니야.
영국법 뭐?
기다려! 하나 더. 요키 하자.
뭐 소득이 크구만. 우와! 뭐야, 랩터. 한 번 더 확인.
뭐 new 3마리밖에 안 돼?
지금 3마리 잡았잖아.
방그라프 실망이 크다. 줄 때 팍팍 달라. 쓸 때 팍팍 써.
인심을 팍팍 써야지.
그래. 여보세요? 방그라프? 공갈젓 꼭지 2개.
이거 진짜 비밀동물 맞으면 대박인데?
오, 근데 잘 간다 정말.
파파 칭찬하면 나 죽는 거 알잖아!
오, 잘 간다. 한 마리 타고 3000m 넘기겠네. 아이고, 넘겼다. 야, 3000 넘기면 비밀이 타!
뉴 지나간 거 기분 탓이겠지?
기분
보라색 뭘 본 거 같긴 한데.
나오겠지. 유라면 나오겠지.
오, 깜짝. 주석을 해서 점프!
오! 안 죽었어 아직.
응, 안 죽었지. 이렇게 왔는데 안 죽어?
대박.
아, 점점 목이 아파.
간다 간다 간다. 타 라노 탔다.
나 이렇게 잘했던가. 아, 땀나, 팔.
파파 지금 등줄기에서 막 오줌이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아.
어? 혼자 날았어. 혼자 날았어. 이거 폰만 문제 없었으면 만미도 갈 수 있었는데.
<laughs> 폰. 야, 왜 갑자기 폰 타령이야, 이 바보야.
똥폰이라서. 와! 제벽 컨트롤. 이 콜리스. 브론토를 타주고 이제 라노야!
라노 조심, 라노 조심, 라노 조심, 라노 조심. 라노 타고. 아, 좋아요.
디메트로 배트 먹어버리고 이 징그러운 놈 먹어버리고.
왜 매치 안 나오지?
그니까 혼유 뻥이 뽑았어?
아니. New 나온다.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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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첫!
New!
불!
강그래프!
아, 단그래프! 53. 단그래프.
멋져 불어. 끝나버렸어. 두 마리 남고, 맞나?
두 마리 남았네.
두 마리.
오늘 잡은 애 나와. 다임메트로돈 10센트라는 가명으로 랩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오? 예, 봐봐.
동전.
10센트야, 이거. 뒤에.
동전 저번에 자판기 구멍에 동전 들어가는 것처럼 저금통도 아니고.
다음 나오세요.
다음 주자.
자, 씨메트로돈. 이 친구는 7대양을 항해하고 싶어 하지만 7대양은 아직 형성되지도 않았답니다.
5대항이지.
디메트로코디안.
코디안. 이게 첫 번째 잡았던 건데.
그 아코디언 아니야, 이거 악기?
아, 화가가 아니고 연주가였군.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디메트로코디안의 음악이 최고라고 합니다.
오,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까와이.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함께 하겠습니다. 벌써 꽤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잡았는데, 남아있는 디메트로돈 두 마리 조사 좀 해보고 후딱 잡고요. 매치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예.
정원으로 가서 남아있는 곤충들을 싹쓸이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만렙이니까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함께합니다. 안녕!
안녕!